쌍용 자동차가 새로운 출발을 응원하는 해피 뉴 스타트 페스티벌을 시행합니다. 쌍용차는 차종에 따라 최대 이백만 원까지 할인받을 수 있으며 페스티벌 미해당 모델 구매 고객에게도 구매 조건에 따라 할인 혜택 및 안심케어 기프트 세트 등 다양한 구매 혜택을 제공합니다. 이자 부담을 확 낮춘 영 점 구 퍼센트 할부 구매 프로그램이나 최대 삼십만 원의 재구매 할인 혜택도 추가로 적용받을 수 있습니다. 칠 년 이상의 노후 차량이나 알브이를 보유한 고객이 차를 새로 구매하면 할인해주는 로열티 프로그램도 진행합니다. 그동안 차 구매를 망설이고 있었다면 이번 해피 뉴 스타트 페스티벌 기간을 노려보는 것도 좋겠습니다.